안녕하세요 여러분, 캘리그라피 시간입니다. 붓펜과 종이 준비해 주시고요. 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 이렇게 텀블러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쉬었기 때문에 물론 집에서 따로 연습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일주일 동안 쉬는 동안 우리가 또 붓펜을 새로 잡게 되면 좀 어색하죠. 그래서 이 어색한 걸 좀 없애고 손을 좀 자유롭게 풀어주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먼저 짧은 글귀로 된 문장들을 연습을 한 후에 다음 시간에 함께 텀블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짧은 문장 몇 가지를 선생님이 써볼게요. 여러분들도 선생님 쓰는 거 보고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쓸 문장은요. 너의 꿈을 활짝 펼쳐봐. 자, 이거 써볼게요. 우리가 그동안 문장에 있어서 구성하는 방법을 배웠었죠. 본인이 강조하고 싶은 그런 글귀들을 정해서 강조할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 생각해보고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너의 꿈을 활짝 펼쳐봐 중에서 너와 꿈을 좀 강조를 해보겠습니다. 자, 너를 좀 크고 굵게 썼고요. 자, 꿈도 좀 크게 썼습니다. 활짝 펼쳐. 자, 마지막 글 길이로 길게 빼주면서 한 번 더 마무리하면서 강조를 했고요. 자, 이 문장은 세 줄 또는 네 줄로도 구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활짝을 아래로 내리게 되면 네 줄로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 문장 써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노래 가사인 것 같은데 비도 오고 그래서 내 생각이 났어. 요거 함께 써보겠습니다. 비를 좀 길게 강조를 했고요.
자, 이렇게 네 줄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기서는 B를 조금 획을, B의 이 획을 좀 길게 사선으로 빼주면서 모양을 변화를 주어 봤습니다. 자, 다음 문장은 우리 전성기는 이제 시작이야. 요거 써볼게요. 이응을 모양을 좀 냈고요. 이제 시작이야. 시작이라는 말도 캘리그라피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줄에서 하나를 강조했기 때문에 이 끝에 끝나는 단어는 별도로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써봤고요. 그 다음에 이 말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하루를 견디면 선물처럼 밤이 온다. 들어보셨나요? 자, 이 글귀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강조할 수 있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하루, 선물, 밤, 이 정도로 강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은 먼저 하루를 써보고요. 하루를 견디면 선물처럼, 선물을 또 강조를 했고요. 처럼을 조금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를 견디면 선물처럼 밤이 온다. 온다를 아래로 빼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줄이죠. 마찬가지로 전부 다 세 줄 또는 네 줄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이 글귀들이 그 텀블러 안에 들어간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고, 이제 어떻게 한쪽 면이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여질 건지 한번 미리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그동안 우리가 이렇게 비슷한 크기에서 글씨 굵기와 크기로 강조를 하는 방법으로 글씨를 썼는데, 이번에는 큰 글씨와 작은 글씨를 함께 배치해서 구성을 해주는 방법을 익혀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내가 정말 강조하고자 하는 한 단어만 아주 크게 배치를 하고 그 다른 글귀들은 아주 작게 해서 크기 대비를 확 주면 이제 새로운 배치가 나오거든요. 선생님이 먼저 써볼 테니까 잘 보시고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써볼 문장은 여유라는 문장이에요. 여유. 먼저 선생님이 여유라는 단어를 아주 크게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유라는 글씨를 크게 배치하고 다른 문장을 그 옆에 U자 옆에다가 작게 배치를 할 거예요. 삶의 속도를 늦추는 느림의 미학이라는 문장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속도를 늦추는 느림의 미학. 자, 이 글귀는 여러분들이 마음에 와닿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인생에 연륜이 있는 분들이 더 많이 마음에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이런 단어들을 미리 보시면서 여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유라는 중심 단어를 아주 크게 배치를 하고 다른 문장을 이렇게 작게 배치를 해서 대비를 확 주면서 새로운 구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대비되는 문장을 하나만 더 써볼 건데요. 인생이라는, 좀 오늘은 심오하네요. 인생이라는 단어를 크게 배치하고 나머지 문장을 작게 배치해서 한번 써볼게요. 자, 인생. 자, 인생이라는 단어를 썼고요. 오늘은 내 남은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다. 요거를 한번 아래에다가 작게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 남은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는데요. 여유라는 글씨는 U자의 아래 획을 길게 빼면서 작은 글씨를 그 옆으로 배치를 시켜줬고요. 인생이라는 글귀는 인생이라는 큰 글씨 아래쪽에 그냥 작은 글씨를 배치하면서 기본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런 구성도 있다라는 거를 알아봤고요. 여러분들도 글씨를 쓸 때 아까 썼던 이런 구성도 써보시기도 하고 또 이런 구성도 한 번씩 써보면서 실력을 키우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장 연습을 해보았고요. 여러분들도 각자 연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텀블러를 직접 글씨를 쓰고 그림을 넣어서 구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각자 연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